안녕하세요. 요요TV의 요요입니다. 오늘 제가 아이러브마린님과 교환을 했어요. 제가 교환을 두 번째로 찍는 건데 잠깐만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먼저 편지부터 공개하래요. 편지를 전체 공개라고 써있네요. 전체 공개 편지라고. 왜지? 궁금한데요, 더? <laughs> 전체 공개라고 하니까 계속 이거 학교에서 안 뜯고 있었어요. 제가 나이 공개했을 때. 어휴, 죄송합니다. 보이미즈가 그 순간에 아, 이렇게 됐네요. 유유TV 아이러브 마린TV 구독, 좋아요 누르기 아마라고 써있네요. 아, 그래서 공개라고 써있구나. 그리고 아이엔스타 카드를 보내주셨어요. 뭐지? 마리아 거면 좋겠다. 아이엔스타 카드를 지금 뜯고 있어요. 생각대로 안 뜯어져요, 이게. 딱. 테이프를 많이 붙이셨네, 이분. 여러분 대박 예뻐요. 왜? 한 장이. 에이. 아이러브 마리님? 뭔가 개수를 잘못 쓰신 것 같은데. 카드 5장이라고 했는데 왜 4장밖에 없죠? 한 장 더 있어야 할 것 같은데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제가 다 없는 거예요. 아이씨, 초점 안 맞네. 원래 5장이라고 써있는데 왜 4장이죠? 아이러브 마리님?
플로럴 알프스 코르셋, 플라워 알프스 brim, 플로럴 알프스 스커트, 아쿠아 스완 슈즈. 제가 다 없는 거예요. 제가 마리아 거는 요거밖에 없거든요. 오로라 캐스. 대박. 감사합니다. 대박 감사해요. <laughs> 제가 다 갖고 싶었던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그 아이엔스타 카드 옆에 있었던 걸 뜯어볼게요. 아, 테이프를 너무 많이 쓰신 것 같은데. 뭐지? 종이가 찢어졌어. 헉, 감사합니다. 하트 스티커랑 헬로키티 스티커를 주셨어요. 요거랑 이 큰 거랑 이 초록 하트 스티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쓸 때 있으면 쓸게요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건데, 요거에는 먹거리가 이렇게 들어있는 게 보이더라고요. 여기 옆에서. 여기에서 꺼내볼게요. 어? 이거 대박 맛있는데 주셨어요. 아, 대박. 먹거리는 요거랑 여러분, 이거 먹어보신 분 있나요? 이거 너무 길어서 영상에 다 못 찍을 것 같은데. 딸기, 사과, 파인애플. 이 파란색 뭐냐? 이거 대박 신 것 같아요. 으, 나 신 거 잘 먹긴 하지만 이렇게 신 건 잘 못 먹는데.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거 주셔서 감사해요. 특히 아이엔스타 카드는 한 장이 부족해요. 이게 신발이 되게 예뻐요. 신발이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요. 없어! 한 장이 없어요. 아이러브마린님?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왜 카드 한 장이 없어졌죠? 아무튼 안녕. 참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필수! 안녕!